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하는 소리 배우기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초성 기역부터 히읗까지 모음 우의 받침 기역, 은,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결합된 낱말 소리를 배워볼 거예요. 또박또박 소리를 따라 말하며 정확한 발음을 익혀봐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국, 구욱, 구욱, 국, 군, 구운, 구운, 군, 굿, 구웃, 굳, 굿, 굴, 구울, 굴, 굴, 굼, 구음, 구음, 굼, 눅, 누, 웅, 누, 눅, 눈, 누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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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운, 눈, 눕, 눌, 누울, 눌, 눌, 눔, 누음, 눔, 눔, 둑, 두욱, 둑, 둑, 둔, 두은, 둔, 둔, 둣, 두웃, 둣, 둣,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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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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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루, 욱, 룩, 룩, 룬, 루은, 룬, 룬, 룻, 루, 웃, 룻, 룻, 룰, 루울, 룰, 룰, 룸, 루, 음, 룸, 룸, 묵, 무욱, 묵, 묵, 문, 무은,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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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웃, 문, 뭇, 물, 무울, 물, 물, 문, 무음, 무, 뭄, 북, 부욱, 북, 북, 분, 부은, 분, 분, 붓, 부웃, 붓, 붓, 불, 부울, 불, 불, 붕, 부음, 붕, 붕, 숙수, 욱, 쑥, 쑥, 순수, 은, 순, 순, 수수, 웃, 수, 숫, 술수, 울술, 술, 숨수, 음수, 음숨, 욱우욱, 우욱, 운, 우은, 우은, 운, 웃, 우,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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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 우울, 우울, 울, 움, 우, 음, 우음, 움, 죽주, 윽, 죽, 죽, 춘주, 운, 준, 준, 웃주, 웃, 주, 쭈, 줄주, 울, 줄, 줄, 둠주, 음주, 음줌, 축추, 윽, 축, 축, 춘추, 은, 춘, 춘, 수추, 웃, 추, 추, 출추, 울, 출, 출, 춤추, 음, 춤, 춤, 쿠쿠, 욱, 쿠, 쿡, 쿤, 쿠, 운, 쿤, 쿤, 굿, 쿠, 웃, 쿠, 굿, 쿨, 쿠, 울, 쿨, 쿨, 쿰, 쿠, 음, 쿰, 쿰, 툭, 투, 윽, 툭, 툭, 툰, 투, 은, 툰, 툰, 투, 투, 웃, 투, 투, 툴, 투, 울, 툴, 툴, 툼, 투, 음, 툼, 툼, 푹, 푸, 욱, 푹, 푹, 푼, 푸, 은, 푼, 푼, 풋, 푸, 웃, 풋, 풋, 풀, 푸, 울, 풀, 풀, 품, 푸, 음, 품, 품, 후쿠, 우쿠, 쿠, 운후, 운훈, 훈, 우투, 웃, 훗, 훗, 훌후, 울훌, 훌, 훔후, 음후, 음흠. 오늘도 잘 따라 읽으셨어요. 초성부터 받침까지 한 글자 한 글자 익히는 것이 읽기의 기본이에요. 처음엔 어려워도 반복하면 금방 입에 익어요. 다음 시간에는 받침 비읍, 시옷, 이응 조합도 함께 배워봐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